야이씨, 아, 잘 살렸네. 오늘은 호스텔이 어떤 점에서 좋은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는 15,000원 뭐 이런 최저가 호스텔만 다니는데 보스턴에는 그런 곳이 없더라고요. 가장 저렴한 게 8만 원이야. 침대만 달랑 내주는 그런 호스텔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떨결에 호스텔에도 엄청난 장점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좋은 체험이었어. 여태 호스텔은 돈 아끼러 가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내 생각을 바꿔준 곳. 그리고 제가 한국 돌아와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 업로드가 <laughs> 자꾸 늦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보스턴 편은 12년지기 친구에게 맡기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 놓았을지. 저도 지금 처음 봐요. 여기 호스텔에서 제공하는 활동들입니다. 다 무료. 오늘은 이거. 여기가 호스텔이 엄청 커요. 이게 로비야. 나 호스텔 로비가 이렇게 좋은 곳은 처음 가봤어. 칼로리 폭발할 것 같은 무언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기는 여기에다가 치킨 끼워 먹는다고. <laughs> 맛은 있다. 오늘은 여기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Forgive me if I forget.
Walking tour여서 차를 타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진짜 그냥 쭉 걸어 다니다가 이제 마지막에 페리 타는 거여서 준비물이 딱 페리값. 여기는 보스턴 커먼입니다. 공원. 지금은 저기 저 금색 돔으로.
It's always a, you know, we're doing the Freedom Trail. To the Massachusetts.
저 까만 깃발은 군인이랑 관련된 건데 주 정부 건물마다 있다고 합니다.
Has anybody
아니 무슨 도시 한복판에 이렇게 무덤이 있네?
over there? Samuel Adams is right there where everybody's kind of huddled around because that's.
호치민이 제빵사로 일했다고 하는 호텔이랍니다.
If you go to Boston Latin, you definitely have a step up into any university you go to.
A는 apple, B는 bird, C는 cat, D는 dog, E는 eye, F는 fish. 이게 Old State House인데 저기에 사자랑 유니콘 동상이 있거든요. 사자는 영국이고 유니콘은 스코틀랜드라고 합니다.
Anyway, just interesting little bits of facts.
보스턴 대학살.
이제 기리는 건데 총 5명의 사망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큰 일이긴 했던 거죠. 아무래도 그 군인이, 그러니까 우리를 지켜줘야 하는 군인이 무장하지 않은 그런 시민을 죽였다는 거니까.
Number 4, the fifth one was also in the U.S. I don't remember them all.
여기에서는 랍스터 롤이랑 그리고 clam chowder를 많이 먹는데요. 아, 여기 이렇게 샘플이 있네. 이거를 이렇게 먹어보라고 했던 clam chowder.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랍스터 파는 곳이 많네. 아니, 이거는 양이 얼마나 되길래 거의 10만 원이야? 와, 쿠키 사이에 저렇게 <laughs> 칼로리 폭발. 저기 퀸시마켓 바로 앞인데 저기 한식 있어요. 이름은 코이. <laughs>
Revolutionary War musket mounted on the wall, which is kind of cool.
엄청 유명한 빵집이 있대요. 가장 유명한 빵집은 그 마익스라고 하고요.
That's where all the Boston hobbits live.
또 모던도 많이 가는데 이제 현지인들이 가는 곳은 보바라고 합니다. 이 근처에 오면은 다들 여기 거 박스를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러 와봤습니다. 여기가 저 랍스터 꼬리라는 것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 카놀리랑 랍스터 꼬리랑 고민되네. 카놀리는 7달러입니다.
$7. It was nice. I needed it. Microdermabrasion. $7.
Here. 어쩐지 어제 그 광장 지나가는데 거기서 다들 이거를 앉아서 먹고 있더라고요.
Weird history of Boston.
이따가 우리가 페리 탈 곳.
Over there, beyond that big rectangle. Doesn't hurt to ask.
배 온당. Hello.
Oh no, that's East Boston.
아이씨, 외모 체크. <laughs> 이거 뭐야? 외모 체크를 이렇게 못생기게 하는 게 어딨어? 10분 정도 페리를 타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너무 웃긴다. 얘네 뭐야?
아, 얘네는 잠수를 엄청 오래 할 수 있다. 콧구멍. 귀, 개 같아. 이래서 물 개구나. 보스턴 크림파이를 먹으러 이 옴니 파커 하우스라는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 마티니에 보스턴 티니랑 보스턴 크림파이 이거 하나씩 시켜보기로 했어요. 보스턴 크림파이입니다. 이게 이 호텔에서 처음 만든 거라고 합니다. 이게 보스턴 티 티니, 저게 보스턴 크림파이.
A few moments later.
야, 씨. 이게 뭐. 아, 잘 살렸네. 눈물 흘리는 거 봐. 나 술 깨라고 물이나 더 마시래요. <laughs> 랍스터 롤이랑 그리고 이거 술이랑 또 크림파이 디저트 해서 총 93,000원? 너무, 너무 작아. 7주 됐대요. 태어난 지 7주. <laughs> 너무 작아. 어떡해. 아니, 지하철 들어가는 문이 너무 조그매. Let's go inside. 여기 진짜 이뻤어. 이 조명들도 이쁘고. 아, 끝났다.
지구 한 바퀴 돌아 매일 다른 곳에 있어. 여행길에 배워가 신나는 모험 펼쳐. 바람 타고 날아가 바다 산도 넘어서 희망 가득한 가슴에 새로운 세상 펼쳐져. 현장채현학습 우리의 모험 계속돼.